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흐, 아, 오늘 어머니가 나가셔서 밥을 시켜 먹어야 돼요. 뭐 먹지? 첫 끼니깐 음... 담백한, 아, 근데 초밥은 너무 더운데?
협곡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괜찮나, 초밥 먹어도?
어차피 거기서 거기 처먹을 텐데 뭘 고민함.
날씨가 너무 더운데. 냉면? 햄버거 먹을까? 냉모밀? 와, 이거 메뉴 씨. 메뉴 고르는 게 일이네 이거. 망구랑이 고트라고? 망구랑 돈으로 시켜주냐 이거?
류현진 구십구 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교이로 오늘 왜 늦었냐 늦잠 잤냐.
오늘 푹 자고 왔습니다. 아, 햄버거 먹을까 그냥? 초밥? 아니야, 잠깐 생각해봐. 지금 시키면 경기를 보고 일 경기 끝나고 빠르게 먹어야 되잖아. 간단하면서 먹기 좋은 거.
바바빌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민교야 뭐하냐, 이런 시간에 햄버거 시켰으면 벌써 먹었다.
와, 근데 초밥 먹고 싶네.
물어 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키키윽 이새끼 머리에 햄버거밖에 어차피 지금 브랜드 고르는 중임.
뜨뜻해작자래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간단하면서 먹기 좋은 거 롤 켜서 솔랭 한 판 돌려 시원하게 욕먹자 좋교야.
초밥, 햄버거,
미드의 김민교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정진유브 먹자 민규야.
냉면, 피자.
랜드비 알리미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민교야 근데 옥맨형한테 이천 개 줬음?
어, 좋음. 아, 먹을 만한 게 중식. 이 안에서 가자. 곱하기 이. 야, 이 안에서 가. 이게 맞아. 도전!
멍뭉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백 개 감사합니다. 몽몽산 형님 감사합니다. 이 안에서 가. 메뉴 고르기가 너무 어렵네. 어? 함박? 어? 중식? 어? 함박? 중식? 중식? 어? 오. 아니, 오. 중식. 짜장면, 짬뽕, 볶음밥. 도전. 짜장, 짬뽕, 볶음밥. 볶음, 짬. 중식 갈게요. 와, 어디가 맛집이지? 근데 삼 번 오랜만에 시키는데? 탕수육 가야죠. 주문 많은 순. 주문 많은 순.
바바빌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나온 대로 일단 간단히 중식 먹고 이따 저녁에는 햄버거 시키겠습니다.
예? 어?
끝나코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민교야, 너 짬뽕 두 입 정도 먹고 박수 칠 것 같으니까 초밥도 미리 시켜놔.
아, 이거 어디로 하지? 야, 짜장면 맛집 아는 분. 삼 번은 보배반점이 맛있다. 맞아요? 진짜로? 처음 시켜봐.
보배 맞아 진짜? 미니 탕수육 인정. 일 인 일 인 추천 만 사천 원. 이 정도면은 동화랑 먹는데 충분하지. 하나 커 너무. 김동화는 관상이 짜장면 처먹을 관상이고. 야, 보배 간짜장 이거 뭔데? 보배 간짜장 근데 만 천오백 원인데? 야, 원래 짜장면 가격 이래? 맛있다고? 사람들이 맛있다네?
휴먼에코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중식은 프차는 별로 동네 중식집 기억기억.
야, 개인적으로 이거 첫 끼에 짬뽕 오바다. 볶음밥에 짜장면이 맞아.
여기는 이상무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이거 김동화랑 반땡 해먹는 게 맞음.
메이플에 이억 박으면서 만원 가지고 고민하네.
네? 짜장면은 한 집 배달해야 돼. 불어. 불어서. 좋았어, 됐어. Good! 첫 끼 중식 좀 묵직하네. 크흠. 보배로 했습니다. 보배.
묘들묘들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유명해요 여기?
월에 십억 번은 민교도 간짜장 만 이천 원을 고민하네 반성해야겠다.
예? 여기 좀 유명한가 보네? 크림 짬뽕? 야, 짬뽕에 크림은 좀. 롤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무빙 차이. 오, 다 피해. 테디.
무빙 팁 알려줄까요? 무빙 팁? 그러니까 무빙을 튀어 낮으면 이렇게 치거든요.
테디가 아니었어, 씨.
이렇게. 잘하는 애들은 이렇게 이렇게 쳐. 뭔, 뭔 느낌인지 알지? 이렇게 쳐요.
얘 조비가 말했던 그거네. 클릭을 많이 해라.
봐봐, 이러면 못 맞추지. 뭔, 뭔 말인지 알지?
나 클릭 존나 많이 하는데?
쏴봐. 못 맞추지. 쏴봐. 더블유 쏴봐.
진 더블유는 나도 피하긴 해, 저 정도는. 음. 건빵 순결. 건빵?
에스케이알알알알님 레드벌룬 쉰 개 감사합니다. 뒷기가 브리온은 이기겠죠 민교형.
금방 순결 못 이룬다고? 야, 와, 진짜. 순결 뺏어버리고 싶네. 아, 진짜.
딥기가 정배긴 하죠.
건빵 순결? 오?
The North American League of Legends scene is having a disastrous off-season.
FlyQuest?
It really sucks to be a part of a region that everyone just shit talks.
Still fighting, still fighting. Things are looking pretty dark for the future of N A League of Legends.
FlyQuest?
I just don't think that there's a lot of new players trying to be part of the game.
자막 사용 불가. 젠지 롤드컵 비엘디.
모든 길은 결국 저를 통하는 겁니다.
오.
Thank you, FlyQuest, for making us believe.
오, 좋대.
League is dead, right? Long live the league.
오. FlyQuest 더 한다는 것 같네요. League is dead.
대구리 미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김민교 룰루척하는 행동하는데 밥 먹는 거 맞냐? 물 없이 고구마 먹자 그냥.
예? 풀게 더 한다는 거 그런 건가 보네. 저는 그냥 콜라보 옛날에 했던 옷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삼 년 전 너의 이름은 반응.
군대에 있을 때거든요? 야, 너, 너의 이름은 봤냐? 너의 이름은 봤냐?
와, 이제 군대에서 애니 파는 애들 많은데.
이러길래 안 봐, 씹덕 새끼야 하면서 하다가 한번 보고 나서 두 번 봤습니다. 너무 재밌긴 하더라고.
음, 너의 이름은 꿀잼이긴 했어.
키미노 남아요. 가슴 울리더라. 와, 하도 말하길래 뭔데 안 봐 오덕 새끼들아 했다가 와, 보고 너무 재밌긴 하더라.
와, 딱 이천십육 년 맞네. 더 드래곤?
T O V A.
이뷰?
그녀가 떠나가요.
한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족같다.
사랑이 떠나가요. Oh, 나는 바보처럼 멍하니 서 있네요.
우노스.
아, 저는 그 뒷모습만을 바라보다
아, 이지랄. 오, 씨발, 이 새끼 지드래곤인데?
작은 점이 되어
아,
사라진다.
저 지드래곤인데?
시간이 지나면 더 무뎌질까.
까.
네 생각이 나,
옛 생각이 나.
네 생각이 나.
아니, 지드래곤인데 이거?
에이.
If you 왜 안 해?
If you 아직 너무 늦지 않았다면 우리 다시 돌아갈 수는 없을까?
그래, 이게 흉내내는, 이게 흉내내는 건데 이 새끼는 지드래곤인데?
If you, if you 너도 나와 같이 힘들다면 우리 조금 쉽게 갈 수는 없을까?
이영자 씨네.
있을 때 잘할걸.
표정을 왜 이렇게 썩 쏘쳐지는 거야? 이 새끼 뭐야?
그랬어.
아니 지드래곤인데 진짜?
나는 어떤가요? 정말 아무렇지 않은 건가요?
아우.
이별이 지나봐요. Oh, oh, 그댈 잊어야 하지만 쉽지 않네요.
와, 이거 존나 비슷하네. 중국인에서 지드래곤이 되네.
언니 뭐, 뭐, 뭐 시켰다 했지?
나 편백찜.
와, 미친
와, 맛있겠다.
뭐라고?
편백찜 맘이다. 맨날 편백찜 먹어. 맨날. 어? 맨날.
맨날 뭐 먹는지 아는 거야, 준수는?
음, 나 식단 체크하지.
준수야, 티내지 말라니까, 진짜.
십수.
아!
둘이 사궈?
둘이 사고는 사이 아니야.
사귀는 사이야?
아.
십수는 근데 얼굴상 수희씨를 만날 것 같진 않은데. 십수가 너무 비호감상이다.
오빠, 나 띠드버거 먹.
햄버거 인정? 디드버거는 좀 예?
누구야? 누구? 마! 이 씨발년아!
오, 씨발 존나 똑같다.
이거 또 개새끼야 이거. 마 고생했다 씨발년아!
<laughs> 응앙 이지랄.
마 또 개새끼야 이거. 너 누구야? 어? 유설아다 임마 유설아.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씨발년아.
<laughs> 응앙 이게 존나 똑같은데?
내가 언제 그러냐고 내가 임마. 고생, 고생했어 틀리야. 또 봐. 어, 어. 자.
응앙.
누구야? 누구? 마!
<laughs> 앙. 예? 진짜예요? 유튜버 대도서관 자택서 사망한 채 발견. 와, 진짜 리얼이야? 응. 아니 갑자기 무슨 일이야?
어? 도미노를 이렇게 하는구나. 도미노를 이렇게 하는구나.
아!
어휴, 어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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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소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현재까지 감독 확정된 나락 갱가 거구나. 해기, 도현, 사진 모임? 이만희, 김성태. 음흠. 와, 오이 처먹는 거 봐. 족같다. 내가 이만희 때문에 오이를 끊었는데. 이만희 때문에 내가 오이를 끊었어. 닭갈비 지역축제? 와우. 와, 드론으로 이게 돼?
아, 그 친구들이 다 모여가지고 닭갈비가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 지린다.
미치겠어 진짜.
와, 와. 와, 지리네. 음흠. 요즘 아이돌들이 즐겨한다는 게임.
언니 롤체는 안 해요?
롤체 해요.
어, 진짜요? 저 롤체 좋아해요. 롤은 못하는데 롤체는 진짜 좋아해요.
롤토체스?
롤체하는 친구도 없거든요, 별로.
아이고, 이거 롤체랜드 한번 하셔야겠네. 눈 감고 들으면 지디 목소리 더 어리구나.
이 남자 파네 집 하나 차네 벽을 흔들고 삼 분으로 불충분한 분위기는 과야 Catch me on fire 진짜가 나타나
<laughs> 존나 존나 지드래곤이네.
나나나 yeah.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다 한수위 머리벌판 위를 미친 듯이 뛰어봐도 같은 하루.
모노세. 아니 근데 걍 진짜 지드래곤인데? 음흠.
아, 뭐 하여튼 나중에 하지. 야, 그리고 뭐 다음 달에 이제 어? 롤드컵 시작하고 그러면 바쁘잖아.
와, 날먹 가려고 이름 쳐 생각 안 하네. Good boy?
We go party early 모두 같이 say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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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와우.
라라라라라라라라.
I am a
good boy.
어, 뭐야? 이 새끼 춤도 잘 추잖아. 어, 지드래곤인데 진짜로.
I am a good good.
Hey lady. Hey baby.
와, 지드래곤인데.
Everybody.
뭐야? Real 지드래곤인데. 자, 몇 분이야?
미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야 민교야 조만간 더월이랑.
끝.